특강 겸 지지 발언해 주실 김미화 선생님 모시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주십시오.
김재철 사장님께서는 솔직하게 얘기를 하셔야 되는 건데, 제가 엘리베이터를 탔을 때 우리 김재철 사장님하고 그 비서진, 요새 그 한창 그 양심 고백하고 있는 비서진 두 분이 타고 계셨고, 그 다음에 어느 사원인지 모르겠는데 삐쩍 마른 분인데 슬리퍼를 신고 삼 층에서 내린 분이 계세요. 전 다 기억하고 있어요. 그 엘리베이터 안의 상황을. 엘리베이터를 탔을 때 제가 먼저 반갑게 김재철 사장님께 인사를 드렸습니다. 뭐 사장님이라 높은 분이니까 자주 만나뵐 수는 없는 거니까 사장님 반갑습니다 인사를 드렸더니 김재철 사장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은, 요새 라디오가 시끄럽던데 그 김미화 씨, 우리 MBC에 좋은 프로그램 엄청 많이 있습니다. 시사 프로그램에서 내려오셔서 다른 프로그램을 가시겠다면 제가 적극 어떤 프로그램이라도 밀어드리겠다. 그래서 엘리베이터에서 내렸는데 바로 요 복도에서 저쪽을 가르치면서, 이쪽도 아닙니다. 저쪽을 가르치면서 <laughs> MBC의 어떤 프로그램이라도 정말 좋으니까 얘기하십시오. 제가 적극 밀어드리겠습니다. 한 번 더 이렇게 얘기를 하셨단 말이에요. 그런데 엘리베이터에서 그냥 보기만 했지 김미화 씨에게 나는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다. 이렇게 얘기하시면은 제가 거짓말 한 거가 되는 거잖아요. 더욱이 저는 정말 그 라디오의 이우용 본부장님 두 분께 저는 정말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여러분이 지금 드시는 떡이 제가 산 게 아닙니다. 사실 제가 며칠 전에 언론 인권상을 받았어요. 이런 사람입니다. 언론 인권상은 언, <laughs> 언론으로부터 뭔가 좀 탄압을 받은 사람, 응? 그 중에 한 명을 뽑아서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받았는데 그게 또 상금이 있네? 그 상금으로 떡을 해온 겁니다. 이거는 우리 재철이 오빠와 이우용 본부장님께 큰 감사를 드리면서 <laughs> 여러분들이 떡을 드셔야 될 것 같고요. 케이비에스도 만약에 파업을 한다 그러면 제가 돈이 좀 더 남았습니다, 또. 그래서 케이비에스도 떡을 해서 갈라 그래요. 이우용 본부장님이 어, 라디오 본부장에서 잘린 사실을 저는 정몽준 의원님한테 들었어요. 웃기죠? 정몽준 의원님이 저희 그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씨비에스 프로그램에 나오셨는데 제가 우스갯소리 겸 해서 물어봤어요. 아니 MBC에서 제가 잘릴 때 그때 왜 저 김흥국 씨만 도와주고 어? <laughs> 저가 할 때는 아무 얘기 안 하셨냐고 그랬더니 아 김흥국 씨한테 들었는데 김미화 씨는 너무 무서운 사람이라 그래가지고요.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. 그래서 이우용 본부장님이 그렇게 한 거 아니에요? 그랬더니 어? 그분 잘렸다고 얘기 들었는데. 그래서 다른 부서로 가셨다면서요. 네. 그런데 김흥국 씨가 나는 가장 억울할 것 같아요. 이 상황에서. 그렇잖아요. 김흥국 씨가 얼마나 억울했으면 이우용 본부장이 관둔 거를 그 국회의원 정몽준 의원님한테 말씀을 드려가지고 그 의원님이 나한테 얘기를 했겠어. 뭐냐면 정말 위에 계신 분들이 우리 사원들과 함께 이 회사를 잘 꾸려가야겠다고 생각을 했다면 자기 편은 지켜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, 만약에 우리 재철이 오빠나 이우용 본부장님이 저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있어서 저는 반대편이라고 생각을 했다면 오케이. 어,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잘라도 되죠. 그러나 김흥국 씨는 무슨 죄입니까? 같은 편을 왜 자릅니까? 같은 편을 보호도 못 해주는 그런 본부장님이 어디 있습니까? 이 박수 주세요. 여러분, 정말 여러분들을 지지하는 국민들이 굉장히 많고요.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파업하시는 거 이거 힘드시죠? 이게 긴 싸움이 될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그러나 지치지 말고 가십시오. 국민들이 여러분들 정말 많이 응원하고 심지어는 이외수 선생님이 저에게 쪽지를 보냈어요. 제가 이렇게 간다 하니까 우리 이외수 선생님은 제가 참 좋아하는 선생님이잖아요. 짧어. 자, 이외수 선생님의 응원 멘트 여러분께 날립니다. 존버! 존버! 존버 하십시오, 여러분. 응원합니다.
네, 짧게 한 말씀만 해주세요.
아, 왜 힘내라고 그러는 거지 뭐. 무슨 말이 필요해요.
<laughs> 나중에 혹시 시간 되시면.
힘내십시오.